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이제 세상이 죄로 인해서 사람이 점점 이제 하나님께서 멀어져 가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람은 아이러니한 게 이렇게 복을 받을수록, 번성할수록, 건강할수록 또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사람은 잘 나갈수록 죄를 더 짓게 되는, 자랑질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까먹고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거예요. 번성할수록, 건강할수록, 잘 될수록 하나님과 점점 멀어진다. 이게 이제 죄의 뿌리예요. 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사 절에 가서 보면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다. 이 네피림이 뭐 하늘에서 떨어진 천사다. 네피림이 있었다. 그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으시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용사가 되고 유명하게 되고 건강하게 되고 이럴수록 점점 사람들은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왜 성경에 두 눈이 멀쩡하게 지옥 가는 것보다 한쪽 눈이, 한쪽 눈을 빼서라도 회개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나요? 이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이다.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잘 될수록, 돈이 많아질수록, 건강해질수록 사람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떠나가고 죄를 짓게 된다. 공사 다망할수록 공사 다망한다 그러잖아요. 바쁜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바쁠수록, 좋을수록, 일이 많을수록 점점 엉뚱해지기 쉽다. 결혼에 있어서도 이 하나님하고의 어떤 관계, 하나님이 짝지어준 사람, 하나님께서 이끌어준 사람이 최고인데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대로 예쁜 사람 좋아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과 좋아하고, 그게 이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보암직하고 아름다움을 보고 지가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지 기분대로, 감정대로, 지가 좋으면 그만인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끌어준 사람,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사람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고 지 보기에 아름다운 걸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하니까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성령님이, 성령 하나님께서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라. 그것들은 육신이 됨이라. 그들의 날은 제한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아주 상종을 안 하겠다. 더러운 육신, 썩어갈 육신. 우리가 기도할 때 육신의 장막은 무너지나 우리는 천국 영생 복락, 천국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백성들이잖아요. 육신은 다 후패해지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몸도 약해지고 병도 생기고 그렇잖아요. 세월이 흘러가면서 다 약하고 아프고 병들고 늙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육신은 후패하나 소망인 소망, 천국을 바라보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육신이 되고 짧은 세월을, 제한적인 세월을 살아가는 인생과 하나님이 상종을 안 하겠다, 영원히 함께하지 않겠다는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시는 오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이 점점 더 죄를 짓고 세상에 죄악이 가득했다. 사람들의 마음, 동기가, 심보가 점점 더 아주 악한 거예요. 사악하게 나가는. 그러니 육 절에 가서 보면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하나님께서 뭐 후회하신다, 한탄하신다, 근심하시고 이런 표현이 성경에 잘 없어요. 사울을 왕 삼은 것을 후회하시고 이런 게 나와요. 여기도 사람들의 죄악이 관영한 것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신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이런 존재가 돼야 되는데, 여기 하나님 보시기에 한탄스러운 대상, 하나님 보시기에 심판의 대상, 아우 저놈의 자식저, 하나님 보실 때 걱정거리, 근심거리, 애물단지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나 주의 기쁨이 돼야 되는데 주님 보실 때 참 내가 네가 골치다, 내가 한탄거리, 근심거리, 심판 대상, 이쪽으로 흘러가면 안 되는 거예요. 칠 절에 점점 이제 어려운 말씀, 칠 절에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으로부터 짐승들까지 새들까지 쓸어버렸다. 하나님 그것을 한탄하시고, 여러분 이렇게 오늘 말씀의 흐름을 보면, 어제부터 보면 인간적인 영웅들은 자꾸 나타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번성하고 잘 되는 거예요. 자식 놓고. 인간적으로는 아주 영웅들이 나타나고 용사가 나타나고 네피림이 나타나고 명성이 있게 되고 번성하기 시작했다. 부자 되고 잘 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아주 영웅 호걸들이, 부자들이, 갑부들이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한탄은 점점 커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점점 걱정을 하시고 하나님은 점점 한탄의 대상이 되고 죄악의 덩어리가 되고 육신이 되고 사람이 점점 그쪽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동행하기도 어렵고 이제 사람 땅에 지었음을 한탄하고 사람을 썰어버리겠다. 썰어버리겠다. 심판의 대상으로 이제 전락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그 어려울 때, 죄악이 관영할 때, 또 물심판, 큰 심판이 다가올 때 한 가지 소망이 이제 여기에 보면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이제 역주행, 반전이 나오잖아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감사하게도 시대의 어둠을 거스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썩어 빠진 세상에 소금덩어리 같은 사람이 나온 거잖아요. 어두운 세상에 한 줄기 햇불과 같은 존재가 나온 거잖아요. 이게 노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위하심을 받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그 노아의 삶은 당대 사람들하고 달랐다는 거예요. 구별됐다는 거예요. 이게 성도라는 거룩하게 됐다. 다른 사람들은 다 죄악의 길을, 지옥의 길을, 넓은 길을 가고 있는데 노아는 반대로 갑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내가 하나님의 한탄의 대상이 되는 사람인가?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대상인가? 은혜 입은 사람, 천만다행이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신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 이 사람은 복을 받는 거예요. 천만다행. 많은 죄악 중에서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만 가지가 하나님 은혜가 내려올 때 그 사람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소망이 있고, 그 사람은 피할 길을 받고, 그 사람은 건짐을 받고, 그 사람은 구원을 받는 거잖아요. 노아는 외톨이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시대에, 죄악이 관영한 시대, 동네방네 사람 한 명도 전도를 못했지만은 노아 식구들 여덟 명은 다 전도한 거예요. 가족 전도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내 새끼, 내 부모님, 내 가족들이 온 가족이 다 신앙생활 잘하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게 미션이에요. 그게 큰 기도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노아는 동네방네 사람 아무도 안 도와주는데 혼자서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든 거잖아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거예요. 하나님께 은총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 주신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유독 한 사람이 눈에 띈 거잖아요. 그러나 노아는 그 죄악이 관영한 시대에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러분, 은혜를 입는 자가 누굽니까? 약할 때 강해진다는 거예요. 내가 약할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주여 살려주옵소서, 주여 고쳐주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이런 약한 자들이 기도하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거잖아요. 지잘난 체하고 하나님을 믿느니 내 팔뚝을 믿어라. 성경이 강한 자들, 힘센 자들, 똑똑한 자들은 다 교만에 빠지고 결국은 자기 죄악에 자기가 빠지고 마는.
여기 하나님이 상종을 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대상으로 떨어지지 말고 하나님의 노아와 같이 당대의 은혜를 입은 사람, 그 시대에 하나님이 가장 싸고 도는 사람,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반드시 너를 도우리라. 어려울 때, 무서울 때, 병들었을 때, 고통 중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그런 요셉이 끌려가고 팔려가고 막 이럴 때 나타나는 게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 다 그런 사람. 약할 때, 무서울 때, 점점 일이 안 될 때, 엉망진창일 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약할수록 그리스도의 은혜가 온전히 나타나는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되는 호사다마이. 얼마나 이런 아픈 분들이 많습니까? 매일 우리 성도님들이 매일 항암하고 매일 수술하고 별꼴이 반쪽이야. 별꼴이 반쪽인 거예요. 어제도 그냥 서울에서 전화가 와서 어머님을 투석을 하시고, 투석이 문제가 아니고 점점 어머니가 뭐 기력이 없어지고 거의 뭐 정신도 잘 못 차리신다. 서울에 간 김에 전화 연결이 돼가지고, 아이고 목사님, 우리 어머니 위해서 전화상으로 기도를 좀 해달라. 얼마나 안타까워요. 평생을 자녀들 키운다고 골병이 들어가지고 있다가 이제 좀 먹고 살만하니까 병 들어가지고 누워있는데, 그것도 뭐 돌볼 사람도 없고, 돌보려고 해도 뭐 어머니 자체가 기력이 떨어져서 뭐 혼미하고 정신도 못 차리니 얼마나 그 가족들이 기가 막히는 거예요. 가족들이 너무나 아픈 사람들이 많고 너무나 힘겨워하는 사람들이 많고 소상공인들 다 무너지고 너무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요. 그럴 때 우리가 세월이 지나고 보면 내가 건강할 때, 잘 나갈 때가 더 위험한 때, 더 마귀가 틈을 타는 거예요. 호사다마. 근데 내가 아플 때, 힘들 때, 무서울 때, 그때는 하나님이 내 옆에 착, 병상 가까이 착 주님이 오셔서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낙심치 말라, 무서워 말라, 이런 말씀을 들려주시잖아요. 오늘 이 땅 위에 사람들이 번성할 때, 유명해질 때, 건강해질 때, 이것들이 하나님의 한탄의 대상, 심판의 대상으로 점점 들어가는 걸 보게 된다.
그러나 그 어려운 와중에 노아 한 사람은 우리가 소망이 되고, 아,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저렇게 살아가야 되는구나. 바쁠수록 기도하고 힘들수록 감사하고 어려울수록 찬송을 불러야 되는구나. 어제 우리 교회에 한 전국에서 천 명이 와가지고 본당이 꽉 찼습니다. 전국에서 천 명이 모여서 아프리카 우간다에 선교한 보고대회를 한 거예요. 뭐 간증들이 천 개 교회를 세웠으면 천 개 간증이 있더라고 보니까요. 별의별 간증이 다 있는 기가 막힌 사연들이 많아. 잠자던 사람들이, 집 밖에 모르던 사람들이 아프리카에, 제가 갔을 때도 아프리카 교인들이 꽉 앉아있는데, 목사님 여기, 여기 절반은 삼분의 일은 다 에이즈 환자들이라는, 다 그냥 가난과 하루에 한 끼 고구마 그저 한 덩어리 먹는, 아키방가 아카바 그 한 덩어리 먹고 서서 뛰고 굴리고 찬송을 부르는데 세 시간 네 시간을 부르는, 길을 가는데 보면 나는 차를 타고 가는데 아이들이 쫓아오는데 가시밭길에 맨발로 맨발로 막 쫓아오는 거예요. 애들이 기가 막히잖아요. 그 아프리카를 보고 어떤 사람은 우울증이 났고, 그거 보고 야, 내가 홍해에 받쳐서 있었구나. 아프리카 선교하다 우울증이 났고, 뭐 별 사람들이 다 어지 뭐 간증을 막 학교에서 전국에서 와서 막 간증을 하는데, 처음에는 아프리카 우습게 생각하고 그 가는 거 뭐 성당이 그렇게 생각했는데 갔다 와가지고 뭐 아기가 없는 그런 부부들이 아기가 생기고 뭐 간증들이 말도 못하는 거예요. 너무 교인들이, 우리 교회도 그런, 너무 교인들이 얘기 듣고 엄마야 그런 게 있어요. 그럼 우리도 하나 짓자 이래가지고 교인도 아닌 사람이 너무 교인이 와서 그런 케이스들이 또 많더라고요. 복음 전하는데, 교회 세우는데 순수하게, 그런데 사람들이 일을 하면서부터 영혼이 잘됨 같이 정신이 맑아지고 가정이 회복되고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요, 돈이 관계되고 잘되고 그러면 싸움박질하는 거예요. 건강한 몸으로 돈 놓고 싸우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사달이 나는 거잖아요. 자녀들이 유산 다툼을 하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좀 형편만 나아지면 좋아질 것 같지만은 영적으로는 반대라는 거예요. 번성하고 유명하게 되고 출세하고 부자 될수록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거예요. 억지로 우리가 가난하게 될 필요는 없지만은 항상 겸손을 감당해라. 거룩을 감당해라. 성실을 감당해라. 공짜 바라지 마라. 욕심 부리지 마라. 지자리 잘 지키라. 주제 파악을 해라. 이럴 할 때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노아와 같이 되는 거예요. 동네방네에서 다 욕을 해도 노아 가족과 같이 온 가족이 구원받는 이런 가정이 돼야 되지, 심판의 대상, 한탄의 대상, 하나님의 걱정거리가 되지 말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기도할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전에 나올 때마다 내 자신의 모습을 뒤돌아보고 내가 얼마나 교만하고 내가 얼마나 시건방지고 내가 얼마나 엉뚱하고 나도 모르게 자꾸만 하나님 보시기에 엉뚱한 길로 걸어갈 때가 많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노아와 같이 하나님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은총 받은 자, 사랑받는 자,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는 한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홀이라도 번성하고 부자되고 잘나가고 건강하고 유명해져서 하나님 몰라라 하고 교만에 빠질까 삼가 두렵사오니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의 일터에 일일이 하감하여 주셔서 주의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하루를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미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